팀이 가장 필요로 할 때 김하성은 멀티히트로 응답했습니다. 방망이로 역전의 서막을 열고 글러브로 승리를 지켜낸 그의 놀라운 활약상. 중요한 순간마다 터져나온 결정타와 팀을 구해낸 허슬 플레이까지. 발빠른 뉴스에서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탬파베이 레이스가 시리즈 sweep의 위기에서 디트로이트 타이거스와 3차전을 맞이합니다. 한국 시간 7월 10일 코메리카 파크, 팀의 반격이 절실한 이 중요한 경기에서 김하성이 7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2회 초 이닝의 선두타자로 김하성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하지만 마운드에는 평균 자책점 2.89에 빛나는 우완 리즈 올슨. 결코 쉽지 않은 승부가 예상됩니다. 올슨의 초구, 날카로운 패스트볼이 바깥쪽 모서리를 꿰뚫습니다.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공. 하지만 김하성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2구째 비슷한 코스로 날아온 패스트볼이었지만 존을 살짝 벗어난 공. 김하성의 눈을 속이진 못합니다. 올슨이 3구째 바깥쪽 슬라이더로 유인해보지만 이번에도 속지 않습니다. 김하성의 선구안이 빛나는 순간인데요. 4구째 높은 패스트볼까지 참아내며 순식간에 카운트를 3-1으로 뒤집습니다. 이제 모든 압박감은 투수 올슨에게 향합니다. 결국 궁지에 몰린 올슨은 몸쪽 승부를 선택합니다. 5구째 싱커. 볼넷을 확신한 김하성이 1루로 걸어 나가려는 찰나 주심의 손이 올라갑니다. 스트라이크 콜, 하지만 흔들릴 시간이 없습니다. 이제 승부는 원점, 풀카운트. 투수는 더 이상 존 바깥으로 던지기 어려운 상황. 6구째 패스트볼을 김하성이 파울로 커트해냅니다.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김하성. 결국 7구째, 올슨의 선택은 바깥쪽으로 낮게 달아나는 슬라이더, 완벽한 유인구였습니다. 하지만 김하성, 이걸 끝까지 따라가 배트 끝으로 기어이 맞춰냅니다. 타구는 2루 베이스 방면으로 구르는 땅볼. 유격수가 달려나와 송구해보지만 전력으로 질주한 김하성의 발이 더 빨랐습니다. 집념으로 만들어낸 값진 내야 안타. 여기서 중계진이 주목한 것은 최근 종아리 부상으로 팬들의 우려를 샀던 김하성이지만 복귀 후에도 혹시 모를 여파가 남아있지 않을까, 예전과 같은 폭발적인 플레이가 가능할까 하는 물음표가 따라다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방금 플레이 하나로 모든 우려를 한순간에 잠재웠다며 김하성의 몸 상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증명해 보인 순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1루에 안착한 김하성. 하지만 후속타 불발로 홈을 밟지는 못합니다. 4회 초 마운드의 리즈 올슨과 김하성의 두 번째 맞대결이 펼쳐집니다. 초구와 2구, 패스트볼을 연달아 골라내며 다시 한번 유리한 카운트를 선점하는 김하성. 하지만 너무 의욕이 앞섰을까요? 3구째를 공략한 타구가 높이 뜨며 아쉽게 물러나고 맙니다. 그러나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죠. 6회 초 스코어 2대3 한 점 뒤진 채 이닝은 투아웃, 주자는 2루에 위치합니다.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 절호의 득점권 찬스, 모든 것이 김하성의 방망이에 걸린 상황. 바로 이 순간 디트로이트 벤치가 움직입니다. 선발 올슨을 내리고 우완 불펜 체이스 리를 투입하는 승부수를 던지는데요.
오직 김하성 한 명을 잡기 위한 전략적인 투수 교체. 하지만 이 교체는 완벽한 실패로 돌아갑니다. 마운드에 오른 체이스 리의 초구, 싱커가 어정쩡하게 가운데로 몰리는 실투. 그리고 김하성은 이 실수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강하게 받아친 타구. 엄청난 타구음과 함께 총알 같은 타구가 중앙으로 뻗어나갑니다. 타구 속도 무려 107마일, 발사각 18도. 완벽하게 배트 중심에 맞은 그야말로 잘 맞은 타구의 정석이었습니다. 중견수가 뒤로 물러나며 손을 뻗어보지만 타구는 이미 머리 위를 넘어 담장까지 굴러갑니다. 그 사이 2루 주자는 여유있게 홈인 동점. 그리고 타자 주자 김하성은 2루에 안착합니다. 시즌 마수거리 타점을 가장 중요한 순간에 터뜨리는 극적인 동점 적시 2루타. 김하성이 팀을 위기에서 구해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극적인 동점타는 시작에 불과했는데요. 김하성이 터뜨린 한 방은 탬파베이 타선의 기폭제가 되었고 디트로이트 마운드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곧바로 후속타자 테일러 월스가 깨끗한 안타를 만들어내자 2루에 있던 김하성이 홈까지 질주하며 스코어 4대3 경기를 뒤집습니다. 동점타의 주인공이 이제는 역전 득점의 주역이 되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탬파베이의 공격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김하성이 뚫어낸 혈을 시작으로 타선이 무섭게 폭발하며 2점을 더 추가, 스코어를 6대3까지 벌려놓습니다. 한 점 뒤지던 경기를 순식간에 석점차 리드로 뒤바꾼 6회 초의 빅이닝. 그리고 그 반격의 중심에는 클러치 상황에서 팀을 구해낸 해결사 김하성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김하성의 활약이 얼마나 결정적이었는지는 승률 통계가 명확히 보여줍니다. 김하성이 타석에 들어설 당시 2사 2루의 위기 상황에서 탬파베이의 승리 확률은 약 30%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김하성의 동점 2루타가 터져 나오는 순간 승률은 17.1%나 수직 상승하며 47.9%가 됩니다. 단 한 번의 스윙으로 불리했던 경기의 흐름을 거의 5대5의 원점으로 되돌려 놓은 것이죠. 그리고 팀이 빅이닝을 완성했을 때 탬파베이의 승리 확률은 무려 85%까지 치솟았는데 한 선수의 결정적인 한 방이 패배 직전에 팀을 어떻게 승리 바로 앞으로 이끌어 놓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한편 김하성의 활약에서 수비를 빼놓을 수 없죠. 1회 말 경기의 첫 수비. 내야에 높이 뜬 평범한 뜬공. 김하성이 안정적으로 처리하며 팀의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선물합니다. 4회 말 그의 수비력이 빛을 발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타석에는 웬실 페레즈. 그가 받아친 타구는 무려 시속 105.7마일의 강한 타구. 안타를 직감할 수밖에 없는 매우 빠른 타구였지만 김하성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몸을 날려 넘어지면서도 끝까지 공에서 눈을 떼지 않는 엄청난 집중력. 비록 타구가 빨라 아웃카운트를 만들지는 못했지만 만약 이 타구가 외야로 빠져나갔다면 경기는 미궁 속으로 빠질 수 있었던 위험한 상황. 김하성의 다이빙 하나가 흐름을 끊고 팀의 잠재적 실점을 막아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수비에서 김하성의 가치는 위기 상황에서 나오는 법이죠.
타석의 파커 메도우스가 때린 타구는 1루수 정면으로 향하는 땅볼. 홈 승부까지 하기에는 다소 늦었다고 판단한 1루수 조나단 아란다. 그는 확실한 아웃카운트를 위해 지체 없이 2루로 송구합니다. 김하성, 침착하게 공을 받아 베이스를 찍습니다. 1루에서 2루로 달리던 주자 맷 비얼링을 깔끔하게 포스 아웃. 물론 그 사이 3루 주자가 홈을 밟아 한 점을 내주기는 했습니다만 홈으로 무리한 송구를 시도하다 모든 주자를 살려주는 위험을 감수하는 대신 가장 확실한 아웃카운트를 책임지는 선택. 그 중심에는 김하성의 빈틈없는 기본기와 위치 선정이 있었습니다. 결국 경기는 7대3 탬파베이 레이스의 짜릿한 역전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시리즈 스윕의 위기에 몰렸던 팀을 구해낸 주역은 단연 김하성이었습니다. 최종 기록은 4타수 2안타, 1타점, 1득점. 숫자만으로도 훌륭하지만 그 내용 하나하나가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기에 더욱 값진 활약이었습니다. 복귀 후 타율 3할 6푼 4리, OPS 819를 기록하며 최고의 출발을 알린 김하성. 그의 방망이가 앞으로 얼마나 더 뜨거워질지, 또 그의 수비가 어떤 명장면으로 팬들을 놀라게 할지 벌써부터 다음 경기가 기다려지는 이유입니다. 이상 발빠른 뉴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